아나니 그랬습니다. 자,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졌다. 그래서 말씀은 굉장한 파워를 가지고 있는데 그 파워 중에서 말씀의 기능 중에 중요한 것은 창조의 능력이 되겠습니다. 창조. 그래서 <clears throat> 이제 홍해를 건널 때는 광야에서 필요한 건 기적이었기 때문에 홍해를 건널 때는 기적의 지팡이를 가지고 건너게 되는 거죠. 그래서 기적의 지팡이가 있어서 그걸 가지고 이제 기적을 행하게 되었던 거고요. 그 다음에 가나안 땅에서는 이제 한 나라 한 나라 정복해 가면서 <clears throat> 그 원주민들을 정복해 가면서 그 땅을 차지해야 된단 말이죠. 그때는 필요한 것이 이제는 말씀이었었기 때문에 그래서 요단강을 건널 때는 말씀이 필요해서 그 전에 모세 지팡이가 아니라 여호와의 법궤가 필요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광야를 시작할 때 모세에게는 네가 지팡이를 던지라 그랬더니 그것이 뱀이 되고 또 다시 집으라 그랬더니 그것이 다시 지팡이가 되는 그런 기적이 필요했고, 광야를 지날 때는 말씀이 필요했기 때문에 법궤를 제사장이 메고 먼저 그 요단강에 발을 담그라 그랬더니 담그니까 다시 물이 갈라져서 그래서 여호수아 1장 8절에서는 여호수아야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가운데 기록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러면서 너에게 필요한 것은 말씀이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법궤, 즉 말씀을 들고 이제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때로는 기적의 지팡이가 필요하기도 하지만 때로는 이제는 말씀 속에 들어가서 말씀의 지팡이가 필요할 때도 있더라 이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의 능력 중에서 요한복음 1장 1절에 보고 또 요한일서에도 보면은 말씀으로 세계가 지어진 줄, 그래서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 우리가 아나니. 그래서 <clears throat> 무엇을 창조해낼 수 있는 힘, 어떤 세계를 만들어낼 수 있는 힘은 뭐냐 하니까 말씀입니다. 말씀. 그래서 우리가 많은 말씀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능력이에요. 그래서 말씀을 많이 읽고 그 말씀이 내 입술을 통해서 선포되어지고 할 때에 그것이 그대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말씀은 창조의 원동력이다. 말씀은 모든 것을 창조할 수 있는 원동력이다. 그래서 말을 잘하는 사람들 보면은 <clears throat> 그 상황을 이렇게 잘 만들어 나가는 걸 볼 수 있죠. 회의를 해보면요.
참 우리 인간에게 이 언어를 주신 것이 얼마나 귀한지, 어떤 한 사람의 지혜로운 말 한마디, 그 지혜로운 그 언어 때문에 많은 사람들의 궁금증이 풀리고, 또 다투던 어떤 그 모임에서 어떤 한 사람이 아주 평안하게 그 안정을 시키면서 말 한마디 두마디 던짐으로써 또 그 다투던 회의가 또 잘 끝나게 되고, 그러면서 야, 우리가 이 말을 할 수 있는 게 얼마나 귀한가. 그런데 우리 속에 특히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인간의 말보다 더 강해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서 영혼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한다. 말씀이 내 속에 들어왔을 때 그것이 영혼을 쪼개고, 제가 설교로 돌아올게요. 항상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셨을까, 그렇게. 아유, 저 목사님 마음이 얼마나 아프실까. 저를 볼 때 아유, 목사님이 얼마나 마음이 아프시면 저 얘기를 하실까, 이렇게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얼마나 목사님이 잠을 깨우고 싶었으면 오죽했으면 저러실까. 네? 그렇게. 자, 우리가 <clears throat> 그래서 군대 얘기하죠. 군대에서 야, 국방의 능력이 있다, 군대 군력이 있다, 그런 건 뭐예요? 그는 전쟁을 해봐야 알아. 진짜 싸움을 잘하는 전쟁을 해봐야 돼. 그 사람 실력이 있다. 그건 뭐야? 시험을 쳐봐야 됩니다. 뭔가 해봐야 돼. 우리에게 말씀의 능력이 있다. 언제 알아? 귀신과 한판 붙어봐야 돼. 귀신. 우리의 적군은 귀신이잖아요. 예? 남편이 아니잖아. 우리의 적군은 남편이 아닙니다. 우리의 적군은 귀신입니다. 그래서 귀신과 한판 붙어야 돼. 많은 시험거리가 왔을 때 그것을 내가 어떻게 이겨내느냐, 흔들리지 않느냐, 그것이 말씀이 네 속에 살아있느냐의 증명이에요. 그 증거를 보여주셔야 돼요. 그런데 난 맨날 죄에게 져. 죄만 나타나면 항상 타협을 해. 예? 그게 안 좋은 거 알면서도 계속 먹어. 죄를 져. 그러면 안 되는 줄 알면서 불법적으로 그 사람을 만나. 이게 뭐예요? 뭐냐 하니까 내 속에 말씀이 활약하지 못해. 말씀이 움직이질 않아. 내 속에는 말씀이 활동력이 없다 이거예요. 그래서 말씀이 창조의 능력을 가지고, 그래, 오늘 내가 이 말씀을 듣고 오늘 이 시간 이후로부터는 내가 이것을 창조하는 말씀이 되리라. 이것을 이기는 말씀이 되리라. 나는 그 환경을 이제는 승리하리라. 이젠 죄짓지 아니하리라. 그 친구가, 야, 우리 속에 말씀이 있으면 노래방에 가고 싶은 건 이길 수 있어야지 말씀이지. 아, 그것도 이길 수 없으면 어떡해. 할렐루야. 응?
예. 우리가 여러분 이 상황을 이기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내 속에 있는 말씀은, 자, 오래전에 이 세상을 창조한 말씀으로 창조한 말씀과 똑같은 말씀이 내 속에 있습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내 상황도 창조해낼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죠. 내 속에 있는 말씀이 능력이 있는가 없는가를 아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병을 주신 거예요. 병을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시험을 주신 거예요. 시험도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약해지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 속의 말씀이 그것밖에 안 돼. 자, 내 속의 말씀이 그 정도 사건을 이겨낼 수 없는 정도의 약한 말씀이라면 그 말씀은 여러분을 성공시킬 수 없다. 내 말 맞잖아요. 아, 그 말씀이 요 정도 시험을 이길 수 없는 말씀인데 앞으로 내 인생의 큰 어려움을 어떻게 이기겠으며 어떻게 나를 성공시키겠으며 큰 중병이 내게 왔을 때 내 중병을 어떻게 이기겠어? 그렇게 약한 말씀이. 주여. <laughs> 아니, 내가 어떤 말씀을 가지고 있다는 사람이, 응? 사람이 친구가 야, 술 한잔 하자. 아니야, 내 속에 말씀이 있기 때문에 내가 술 한잔 하니까 와이프가 너무 나를 힘들게 하고 술 한잔 하고 예배 드리려 그러면 마음에 늘 캥기고 술 한잔 하면 몸에도 안 좋고 또 성경에 술 먹고 술 취하지 말라 그랬고 그렇다. 그래서 난 성경 말씀대로 난 안 먹을 거야. 이 정도 해가지고 또 이기면 그 이기는 말씀이 그 친구의 유혹보다 더 크기 때문에 나에게 어떤 뭐 암병이 오고 뭐 나에게 어떤 무슨 환란이 오고 사건이 터질 것 같고 교통사고 날 것 같아도 그걸 미리 예방하고 이길 만한 말씀이 되는데 별것도 아닌 것에 내가 지는 그렇게 약한 말씀이 어떻게 중병을 이기고 어떻게 교통사고에서 우리를 보호하고 어떻게 내 자녀를 성공시키겠어요. 내 말씀이 여러분 말씀보다 크구나. 그래서 내 속에 계신 이가 너희 속에 있는 계신 이보다 크심이니라. 이게 중요한 말이에요. 내 속에 있는 이가 크냐 네 속에 있는 이가 크냐. 이 말이 뭐냐면 내 속에 있다라고 뭘로 존재하냐? 말씀으로 존재하거든요. 내 속에 말씀이 크냐 네 속에 말씀이 크냐. 우리 남편들이요, 부인 속에 있는 말씀보다 커야 돼. 당신 속에 있는 말씀이. 안 그러면 계속 열등감 속에 사는 거야. 열등감 아닌 것 같죠? 굉장히 남자들은요, 자존심 상하는 거야. 왜냐면 자기는 말씀이 없는데 이 부인 속에만 말씀이 있어봐. 안 돼. 네. <laughs> 남자들 속에 말씀이 있어야 돼요. 내 속에 말씀, 창조의 원동력. 그래서 그 말씀이 내 속에 있을 때 그것이 뭐가 되냐? 내 미래 언약이 되더라. 언약을 한번 보겠습니다. 내 말씀이 내 언약이 되더라. 언약이. 그 말씀의 언약을 보면 말이에요. 한번 볼게요. 자, 내 속에 말씀이 이제 시편 119편에 가서도 보면요. 시편 119편 49절 한번 가서 볼게요. 시편 119편 49절 보겠습니다. 네, 시편에 가셔서 자, 시편 119편 가셨죠? 자, 이제 이 말씀의 권세 중에서 119편에서 보셨죠? 먼저 시편 119편 105절부터 볼게요. 시편 119편 105절부터 봅니다. 그 다음에 그 밑에 볼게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그 정도 죄를 이기고 그 정도 본능을 이겨낼 수 있는 말씀이 될 때에 내가 앞으로 나가고 내 자녀들, 내 식구들이 앞으로 나갈 때 등이요 길이 빛. 이것이 뭐냐? 언약이 되는 겁니다, 이제. 그러니까 내 속에 있는 말씀이 능력으로 나타날 때 그것은 언약화야, 언약화. 약속이 된다, 약속. 하나님이 내게 주신 말씀은 약속이다. 자, 아브라함에게 말씀이 떨어졌습니다. 그러면 이 세상에 하나님 믿음은 자식 생겨 아들 낳을 수 있어라는 건 평상적인 일이야. 그것은 일리가 있어 그러죠. 일리. 일리가 있어 그럼 일리란 말에서 일리가 있어. 일리. 응? 아, 그거 참 일리가 있는 말이네. 일리. 그 일리가 있어. 일리. 일리가 있어. 그래. 근데 이것은 일리가 아니야. 아니, 결혼하면 애 낳지. 그건 일리가 있는 말씀이고 100세가 돼서 낳지. 그건 일리가 아니라 진리. 진리는 일리를 넘어섰을 때 진리의 세계. 그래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졌다. 없는 것 가운데 있게 하시는 능력. 그 진리. 없는데 없는데 말씀은 있게 하셔. 그 창조의 능력. 할렐루야. 우리 아이가 실력도 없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그 속에 있으니까 실력 있는 애보다 더 잘 되는 거. 실력도 있는데 말씀이 없으니까 실력 없는 애보다 더 못 되는 거. 그건 아니죠. 우리 속에 말씀. 근데 하나님의 말씀이 등불이 된다라고 하는 언약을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내 속에 등불이 되잖아. 그러면 105절에서 뭐라 그러냐면 105절까지 갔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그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것이 내게 언약이 돼가지고 49절 가보세요. 119편 49절. 119편 4절로 49절. 주의 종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내게 소망을 가지게 하셨나이다. 이 말씀은 나의 고난 중에 위로라. 주의 말씀이 나를 살리셨기 때문에. 자, 이제 구체적으로 나왔죠. 제가 말씀을 가지고 있는데 이 말씀을 그대로 기억하고 있어. 언약의 말씀을. 그랬더니 갑자기 나에게 고난이 왔을 때 위로가 될 수 있는 말씀이 내 속에서 나오더라.
내 속에 있는 말씀은 나를 살리는 말씀이라고 오늘 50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시편의 기자였던 다윗은 이런 말씀이 자기 속에 있었기 때문에 어떤 어려움이 와도 이 말씀을 가지고 이겨냈다 이것입니다. 예. 소망이 나타나, 고난이 있으면 위로가 나타났다는 거예요. 죄와 허물이 나타났을 때는 싸워 이기고, 죽은 자를 봤으면 살리고 이기는 능력이 되었더라 이거예요. 귀신 들린 자가 있으면 예수 이름으로 고쳐줬다 이것입니다. 내 속에는 말씀의 능력이죠. 그래서 말씀은 살리는 힘, 살리는 말씀이 나를 살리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속에 있는 말씀은 어떤 경우에도 살리는 힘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이 아픈 사람들 뭐 말기암 환자 참 많이 만나보거든요. 근데 저는 고쳐요. 못 고쳐요. 그러나 저희가 그런 걸 물어봐요. 믿음을 한번 테스트 해본단 말이에요. 근데 믿음을 테스트 해보면 믿음이 없어. 즉 그 속에 말씀이 그 사람의 병을 이길 만한 능력이 없어. 그러면 그 사람은 그 병으로 죽습니다. 그래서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말씀이 그 속에 하나도 없기 때문에 병 걸리면 예수 안 믿는 사람은 죽어요. 진짜입니다. 농담 아니고요. 근데 예수 믿는 사람은 병이 걸려도 옆에 있는 사람 손잡아봐. 당신은 죽어. 믿는 사람은 병도 안 걸리지만, 야, 사도 바울이 딱 예수 믿은 다음에 얼마나 열정적으로 살았습니까? 그게 말씀의 불, 말씀의 불. 말씀의 불이 들어오니까 열정적으로. 응? 네. <clears throat> 근데 제가 이 얘기를 왜 했냐면, 은혜를 딱 받고 난 다음엔요, 오늘까지 열정적으로, 열정적으로. 어느 정도 열정이었냐? 와, 진짜 아프지 않고 달려, 아프지 않고. 열정적으로. 난 교회가 커졌다고 새벽 기도도 안 하고 일주일에 한 번만 설교하고 잘난 척하는 애들 보면 나 이해를 못하겠어. 그게 뭐야? 하루에 막 세 번, 네 번 설교하는 게 내가 좋은, 뭐 누구 좋아라고 하나? 내가 하늘에 상급 쌓고, 내가 전도하고, 하나님 기뻐하게 하시고, 그게 나에게 좋은 거지 뭐. 난 이제 교회 커졌으니까 새벽기도 안 해도 되는구나. 그동안 새벽기도 뭐 지겨웠나? 그렇게 지겨웠나 그게? 새벽기도 지겨워서 하는 게 아니야. 재밌어서 하는 거지. 할렐루야. 이렇게 얘기해도 새벽기도 안 나오면 뭐라 그럴까? 그런 사람. <laughs> 근데 예수 믿는 게 지겨워? 힘들어? 일주일에 한 번 나오기도 힘들어? 난 속으로 야, 그럼 못하러 믿니? 그냥 지옥 가지. 아, 못하러 예수 믿어? 지옥 가지. 그잖아요. 우와, 막 내 속에 말씀이. 그러니까 누가복음 24장에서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에게 예수님 나타나가지고 딱 말씀을 전달해 주니까, 야, 저분이 우리들에게 말씀을 풀어주실 때에, 표정 뭐 중요해. 말씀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들의 가슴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오, 그러냐. 와, 말씀이 들어오니까 막 뜨거워지는 거야. 막 이 뜨거움을 견딜 수 있어야지. 응?
아니 큰 교회 목사님이 야, 개척교회 목사들 너희들 아직까지 새벽 기도하냐? 나는 야 일주일에 한 번만 딱 설교해도 부목사들이 싹 알아서 하고 굉장히 그걸 자랑하더라고. 난 속으로 야, 인마 그게 자랑할 거냐? 그게 자랑할 거야? 그 하나님 어느 날 갑자기 너 교회 망하게 해가지고 너 10명 되는 교회 목회하게 되면 그럼 어떻게 할 거야? 그 다음에 그럼 망한 거야? 그럼 매일 새벽 기도하면 망한 거야? 이해를 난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은 내가 아니 예수 믿어가지고 막. 근데 어느 목사님은 새벽에 2번이나 인도한대. 나 얘기하는 거다. 어? 새벽에 2번 인도해. 열정적으로 사니까. 근데 말씀이 내 속에 들어오니까요, 젊어지고 열정적이고. 근데 왜 저렇게 늙어 보이는지 몰라. 근데 <laughs> 그래가지고 할렐루야, 승리하세요. 승리. 매일 승리하고 그 별것도 아닌 죄에게 그냥 맨날 끌려다니고. 아, 난 야, 네 속에 있는 말씀이 그밖에 안 되니? 그밖에 안. 불쌍해. 아유, 인생 불쌍하다. 인생 불쌍해. 야, 그러면 그냥 죄짓다 지옥까지 뭐 하나님 믿는다고. 확실하게 합시다. 오늘 이 아침에 확실하게, 확실하게. 할렐루야. 확실하게. 그래서 우리 속에 말씀이 있잖아요. 근데 그 말씀이 내 속에서 언약이 된 다음에는 그 언약의 말씀이 그대로 성취가 되어버려. 야, 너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그 말씀이 딱 심겨지잖아요. 그 다음에 그것이 열매를 맺혀버리잖아. 와, 그 정도. 사람마다 다 자기 속의 말씀의 능력이 달라요. 먼저 내게 주어진 이걸 먼저 이기세요. 내 속의 말씀이 먼저 이겨주세요. 그래야지 그 다음에 그 말씀이 더 큰 것을 이루는 거예요. 요것도 못 이긴데 뭘 큰 걸 이뤄. 요걸 이겨야지. 예? 그렇잖아요. 이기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겨내는데 디모데후서 2장 9절에 근거해서 보니까 디모데후서 말씀이 얼마나 능력이 있나 보니까 이 말씀이 너희 속에 들어갔어 그러잖아요. 너희 속에 들어갔는데 그것이 디모데후서 2장 9절에서 보니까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죄인과 같이 매이는 데까지 고난을 받았으나 뭐는 매이지 아니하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매이지 아니하니라. 어? 이게 무슨 뜻이지? 나는 3차원의 존재이기 때문에 3차원에 이렇게 구속돼서 살고 있지만 말씀이 내 속에 들어오면 그 말씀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가지고 움직인대요. 바울은 감옥에 갇혔으나 말씀은 더 멀리 나갈 수 있었다. 이것이 뭐냐? 말씀은 내 속에 들어오면 엄청난 파워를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일을 처리해버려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움직일 수 있는 말씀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창조를 할 수 있습니다. 창조의 능력을 마음껏 사용하세요. 여러분 속에 말씀이 있는데 왜 사용 안 해? 근데 어떻게 사용되대? 여러분 입에서 선포될 때 말씀이 사용되는 거예요. 창조의 능력을 가지고 이 죄는 떠나갈지어다. 저 귀신은 떠나가라. 내 집안에 있는 모든 질병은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라. 예수 이름으로 명하느니 어떤 말씀에 근거해서 말하는데 나는 성공할 것이다. 예수 이름으로 세계 복음 전파자가 될 것이다. 이 말씀에 근거해서 말하는데 나는 선교할 것이다. 할렐루야.